안녕하세요. 완벽한 편입의 편입 멘토 후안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여러분들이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 중 5개를 선별해서 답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떠한 질문을 주셨는지 지금 바로 보시죠. 첫 번째 질문은 간호학과 편입 시 면접에 대한 질문이네요. 우선 면접의 진행 방식은 대부분의 학교에서 교수님 2분 그리고 면접자분 1분 이러한 면접 방식으로 진행이 된다고 해요. 과거에는 면접을 보는 교수님들이 책상을 들어볼 수 있냐 와 같은 이런 황당한 질문도 했다고 하는데요. 요즘은 그렇게 특이한 질문은 안 하신다고 합니다. 다행이네요. 오히려 요즘은 첫 대화에서 오는데 뭐 타고 왔냐, 어디 사냐 등의 가벼운 질문으로 면접자의 긴장을 풀어주는 교수님들도 많으시다고 합니다. 학교마다 주로 묻는 질문이 크게 다르기 때문에 사전에 미리 예상 면접 질문을 공지하는 학교가 아니라면 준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면접에서 주로 묻는 질문을 제가 조사해본 결과 크게 세 종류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학생 개인에 대한 소개입니다. 이를 통해서 학생의 가치관 등을 확인해서 간호사라는 직업에 이 학생이 맞는지 적합한지 등을 확인합니다. 두 번째, 의료적 지식입니다. 간호학을 배우기 전 기본적인 의학 지식을 보유하고 있는지를 판단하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학업에 대한 부분인데요. 편입을 통해 간호학을 배우는 것인 만큼 배움에 대한 열의, 학습자의 계획 등을 판단한다고 합니다. 그 밖에도 간호사란 직업에 대해 포괄적으로 묻는 것도 많습니다. 이렇게 대학마다 질문 내용이 크게 다르기 때문에 본인이 목표하는 대학의 전년도 질문이나 예상 질문 등을 최대한 찾아보고 집중해서 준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밖에 면접에 대한 팁으로는 학사 편입 면접 때 동일 전공인 분들과 타 전공에서 편입하시는 분들에게 묻는 질문이 조금 다를 수도 있습니다. 타 전공이신 분들에게 간호학과로 편입하는 이유나 앞으로 간호학과에서 학업을 잘 할 수 있는지 등을 물을 수도 있다고 하니까요. 이 점까지 잘 준비하셔서 면접 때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꼭 좋은 성과 얻으시길 바랍니다. 가능합니다. 다만 가능은 하다는 말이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일단 가능한 대학들이 존재는 합니다. 대부분 자대병원을 보유하고 있는 대학들이죠. 즉 자대병원이 있는 대학들은 대부분 타전공 학생이라도 자대병원을 통한 실습으로 간호사를 키워낼 수 있는 역량이 있다는 뜻이죠. 다만 경쟁률이 정말 살벌합니다. 평균 30대 1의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한 매년 입학 조건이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작년에 가능했던 대학도 올해는 불가능할 수 있다는 점 꼭 유념해 주셔야 합니다. 전적대 성적이 별로이시군요. 간호학과 편입에서 전적대 성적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높으면 높을수록 좋습니다. 전적대 성적을 얼마나 보느냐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지만 평균적으로 4.0 이상이면 안정적인 지원이 가능합니다. 만약 전적대 성적이 4.0보다 낮을 경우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전적대 성적을 보지 않거나 비중이 적은 대학을 목표로 준비하는 방안과 전적대 성적을 개선하는 방안이 있습니다. 학점을 개선하는 방법은 바로 학점은행제를 통해 가능합니다.
학점은행제의 온라인 강의를 열심히 듣고 저와 같은 편입 멘토의 도움을 받아서 커리큘럼을 구성한다면 충분히 좋은 전적대 성적을 갖출 수 있습니다. 학점은행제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상단의 번호를 통해 저에게 직접 문의 주시면 개개인에게 맞춤 설명해드리겠습니다. 편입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편입 영어나 공입 영어이죠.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무엇을 준비하는 게 더 유리할지 생각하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학생이 원하는 대학의 모집 요강에 따라 다릅니다. 우선 둘 다 준비하는 것만큼은 절대 반대입니다. 현실적으로 두 가지 다 준비할 여력도 이유도 없습니다. 하나를 목표로 열심히 확실하게 파는 것이 편입 성공의 열쇠입니다. 다만 인서울권 4년제 대학, 그 중에서도 상위권 대학들은 연고대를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 편입 영어를 봅니다. 때문에 본인이 지방 거점 국립대나 연고대를 목표로 준비한다면 공인 영어를 준비해야겠지만 확고한 목표가 없다면 저는 편입 영어 준비를 추천하는 편입니다. 편입 영어의 난이도에 대한 악명은 익히 들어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공인 영어의 난이도가 낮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공인 영어도 인문계열 기준 만점, 자연계열도 거의 900점 이상을 맞아야 안정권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어렵기에 여러분들 꼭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마지막 질문은 간호독학사에 대한 질문이네요. 이전 영상에서 설명을 해드린 적이 있는 내용인데요. 비전공자분들은 간호독학사 응시가 불가능합니다. 간호독학사 시험은 3년제 간호학과를 졸업하거나 4년제 간호학과 3학년 이상을 수료한 분들만 4단계 시험을 응시할 수 있고 이를 통해 학사학위를 받을 수 있습니다. 대학을 나오지 않고 단순히 학점은행제나 독학사만으로는 간호학과 학사학위가 불가능하다는 점 때문에 이를 통해 간호학과 대학을 진학하는 것만이 국가고시를 볼 수 있는 자격을 획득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간호학과 편입에 대한 5가지 질문에 대해 답변 드렸습니다. 이 밖에도 다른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추가적인 정보를 원하신다면 영상 아래 댓글이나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한 문의 드리겠습니다. 이상 저도 완벽한 편입의 편입 멘토 후안쌤이었고요. 다음번 영상에서 더 완벽한 편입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